내 연어 익었네. 언니한테 설명하다가 연어가 익어버렸어.
아, 단명헤어 그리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? 리본 떼니까 진짜 단명헤어야.
<laughs> 아니, 진짜 단명헤어래.
내가 진짜 애니메이년?
날 암살 시도하려고.
아니,
밥 먹고.
아니. 맞아, 밥은 잘 먹어야지.
저 밥 잘 먹어요.
그래서 우리 아까 그거 얘기했어. 너 30분인가 40분 동안 밥 먹은 이유?
응, 아니, 아니요.
뭐라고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누가 옹알댔는데?
아니요, 아직 안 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
맛있나?
아, 맛있네. 진짜 맛있다, 이거. 먹어, 이거. 아, 그래서 밥을 왜 40분 동안 먹었냐면, 제가 밥 빨리 먹잖아요. 근데 어제 언니랑 전화하면서 먹었거든요. 할 얘기 있어가지고. 근데 <laughs> 언니한테 내 잼예를 하느라 밥을 먹을 그게 없는 거야.
음흠.
근데 제가 어제 저녁에 뭘 만들어 먹었냐면, 연어덮밥을 만들어 먹었어요.
맞아. 연어 좋아.
쿠팡프레시에서 그 연어회 팔잖아요. 그걸 샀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밥에다가 올려놓고서 빨리 안 먹었더니 연어 밑에가 다 익은 거야.
아하. 안 돼. 연어덮밥인데 익은 연어덮밥이 무슨 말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익은 연어덮밥 됐어.
내가 말할 때마다 너무 웃기대. 그 친구들 중에서 제일 외향적이죠? 이러길래 내가 언니랑 싹 스쳐가는 거야. 그래서 아닌데.
마냥 혼자 제일 외향적이지도 않음. <laughs>
응. 그래서 내가 제일 조용해요. 이랬거든?
그렇진 않아. 무슨 말을 하는 거야, 이 여자야.
조용, 조용히 해, 햄스터.
봐봐, 봐봐. 지금 제일 커. 목소리 제일 커, 지금.
아니야. 일단 한 입 먹고.
오케이. 천천히 해, 천천히.
내 연어 익었네. 언니한테 설명하다가 연어가 익어버렸어. 밥 위에 올려놨더니.
뭐라고? 얼른 먹었어야지.
근데 연어는 익어도 맛있으니까 괜찮아.
그렇긴 해.
나 이제 알았다. 내가 먹으면서 말을 해야 되는구나. 대박. 이렇게 밥 천천히 먹어본 거 처음이야. 나 지금 36분째 밥 먹고 있어.
아, 그래?
대박.
<laughs> 아니, 당연히 느리지. <laughs> 말하면서 먹으니까.
와, 너무 신기해. 나 원래 밥 알지, 언니?
아니, 어, 맞아.
밥 홀 하고서는 밥 마시고, 그런 다음에 언니 밥 먹고 있으면 옆에서 케이크 먹고.
마시는데. 아, 단명헤어 그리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? 잠깐만.
아니, 단명헤어 하고 싶어서.
아니, 이게 맞나? 잠깐, 이게 내가 보내줄게. 대략 잡고 있거든?
응.
어떤 식으로 하는지.
다시 명동에서 연어. 얘네 왜 다시 저거 하냐?
다시, <laughs> 다시 늘어났어? 너무 웃겨.
응. 안 줄어들어.
안 줄어들어?
아니, 제발. <laughs> 개웃기다.
약간 저런 거 아니야? 맞지?
응, 맞아.
지금 대충 슥슥 잡았는데, 조금만 머리 끝부분만 다듬으면 될 것 같은데?
나 그러면 옆에 있는 리본 째서 머리끈에 달아줘.
아, 그럼 떼서 머리에 달아줄까?
응, 응.
조그맣게 달아줄게. 야, 야, 리본 떼니까 진짜 단명헤어야. <laughs> 잠깐만.
어, <laughs> 아니, 진짜 단명헤어래.
아니, 아니, 잠깐만. 내가 진짜 애니메이년?
아니면,
아, 잠깐만. 요가 아닙니다. 애니메이션.
날 암살 시도하려고.
아니,
밥 먹고
아니. 오해.
나를 날 암살 시도하려고.
오해야, 오해.
애니멀이잖아.
아, 제발. 얘 진짜, 아니, 어떻게 한 번에 옹알하고 잘못 말했는데 욕을 두 개를 붙여놨냐?
애니멀이잖아.